하면서 왜 이 상태가 되었는가? 왜 이 상태가 되었는지 여러분들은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? 이렇게 된 이유는 방송이 조금이라도 시작이 늦어지는 경우가 생겼을 때 대기화면에서 문 열어 이렇게 띠로롱 하면서 나에게 주의를 주면서 문 열어, 안 문 열면 죽이겠어, 너의 머리를 깡깡 하고 쳐 죽이겠어 라고 위협을 받는 기분을 느끼기 때문에 이모티콘 모드를 사용하는 것입니다. 아무튼 그렇게 빨리 문 열으라고 하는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졌다. 그래서 이모티콘 모드를 사용한 것입니다. 대기화면이 아닐 때는 다시 풀립니다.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오케이 그렇게 해서 어, 언제 그랬어? 증거자료 다 모아온다. 내 피피티 따오겠습니다. 피피피, 피피티 따서 고소할 수 있습니다. 나 컴퓨터에서 피피티를 시작 못하는데 어떡하지? 피피티 따서 서울지방법원에 가가지고 발표해야 합니다.
이.
피피티 따고 발표하게?
음.
어, 꼭 번호번호도 넣어줘.
부담스러워요.
이렇게 보니까 슬퍼 보인다. 간 것 같아. 그의 발자취, 그가 이뤄낸 모든 것을 잊지 않고 우리는 모든 것을 기릴 것입니다.
제이.
이렇게 되고 싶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열심히 공부하십시오.
롯데라더니 보노보노였구나.
보로리 보로리 보로 보로 보로. 보로.